평안하셨습니까? 연말 기도주일을 마치고 이제 성만찬 예식 안식일이 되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제가 전도회를 마치고 계속적으로 전도에 관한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이 영혼구원에 대한 말씀으로 계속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리콜이 무엇인지 아시죠? 리콜. 제가 한번 리콜을 가지고 말씀을 드렸죠. 어떤 물건을 팔았을 적에 그 물건이 잘못되면 그걸 다시 가져다가 수리해 주는 것을 리콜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롤 콜을 합시다 이런 제목인데, 혹시 롤 콜이라는 말을 들어보셨어요? 저도 사실 처음 들었어요. 영어로 롤 콜. 이런 의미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특별히 어떤 회의를 할 때 이 찬반을 물어보면 한꺼번에 물어보는 것이 아니라 이 대표자 한 사람 한 사람을 이렇게 지목해서, 예를 들면 김진희 집사님, 이 안건에 대해서 찬성하십니까? 반대하십니까? 그러면 제가 그 사람의 이름을 불러주고 김진희 집사님이 여기서 대답을 하셔야 돼요. 네, 아니요. 지금도 유엔에서 가끔 이 중요한 결정을 할 때, 예를 들어 안전보장 이사회가 모이면 중국 대답하십시오. 그러면 중국에서 결정을 하고, 이런 식으로 가끔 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오늘날은 이 의미가 어디에서 많이 쓰여지게 되냐면, 이 현충일 행사 때 죽은 전쟁 때 전사한 사람의 이름을 부르는 이런 행사로 롤 콜 행사를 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매년 11월 10일이 되면 저 부산에 연합군 묘지가 있습니다. 유엔군 묘지죠. 여기에 2300명의 연합군들이 거기 묻혀 있는데, 매년 11월 10일 오후 1시부터 4시까지 3시간 동안 2300명의 이 묘지에 묻힌 사람들의 이름을 두 명씩 조가 되어서 그 사람의 이름을 부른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존 에드워드, 샘 스미스, 그러면서 이 죽은 이를 추모하고 이 기억하는 행사가 롤 콜이라고 하는 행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교회에서도 지난 10월 29일 안식일학교 때 선교회에서 롤콜 행사가 있었습니다. 기억하십니까? 여기 선교장님이 나와서 화면에 장기 결석자들, 이른 양들의 이름을 하나씩 또는 사진까지 보여줬어요. 저는 그것이 우리 교회에서 행했던 롤콜 행사라고 아주 명명하고 싶습니다. 기도회 때 저희가 이름을 불러가면서 기도했습니다. 여러분, 이 사람의 이름을 부르면서 이렇게 기도를 하면요, 그 사람이 우리 속에 이렇게 체화되는 느낌을 이렇게 좀 받아요. 신지환, 그러면 저는 한 번도 신지환이라는 사람을 모르는데, 신지환 그러면 이 신지환이라는 지영란 집사님의 아들이 저희 생각 속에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차재덕, 좀 봤죠? 본 인물이죠? 김재선 남편. 그러면 차재덕이라는 이름을 부를 때 차재덕 차 선생님에 대한 생각이 제 속에 이렇게 들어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어느 집사님은 이름을 불러가면서 기도하니까 한 시간도 기도하겠더래요. 저희가 계속 이름을 나눠드렸거든요. 그냥 한꺼번에 하나님, 장기 결석자들, 이른 양들 교회 다시 나오게 해주시죠. 그렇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한 사람 한 사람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그래서 지난 전도회 때 그 부른 이름 가운데 21명이 오신 거예요. 침례자, 장기 결석자, 관심자 포함해서요. 오늘은 이름을 부르지 않았지만 우리 권정란 집사님이 봉담에서 오셨는데 이리 나오기로 하고 오셨대요. 맞죠? 봉담보단 여기가 좀 좋을 것 같아서. 아니에요? 맞죠? 제가 사무실에서 공부하는데 오셔갖고 이름도 알려주시고 그 다음에 전화번호도 좀 적어주시고, 우리 저희 집사님은 이름을 부르지 않았는데 <laughs> 오셨어요. 여러분, 그 김춘수 시인의 그 꽃이라는 시, 내가 그의 이름을 불렀을 때 그가 내게로 와서 꽃이 되었다. 그 유명한 시죠. 저희가 이분들의 이름을 부르니까 기도회 때마다 이름을 불러오면서 기도하는데 이분들이 저희와 하나 되는 느낌을 받은 거죠. 우리가 한꺼번에 하나님, 장기 결석자들, 이런 양들 다 보내주세요 하면 하나님 뭐라고 대답하는지 아세요?
누구? 누군데? 아니, 장기 결석자 누구? 우리가 하나님을 너무 과대평가하시는 것 같아요. 하나님이 다 아신다 생각을 하지만 우리가 그 사람의 이름을 부르지 않으면 하나님 도대체 내가 누구를 말하는지 어떻게 아시겠어요? 하나님, 우리 전도해야 하는데 사람들 다 보내주세요. 다? 안산 시민들 다 보내달라고? 하나님은 절대로 한 명도 보내주지 않으실 거예요. 내가 그 사람의 이름을 부르지 않는데, 내가 그 영혼을 찾지 않는데 하나님께서 안산 시민 80만 명 다 보내시겠어요? 한 명씩 한 명씩 이름을 부를 때 그 사람이 회복되기 시작을 합니다. 현충일 때 롤콜 행사는 죽은 사람들을 위한, 그들을 추억하기 위한 이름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아, 저 사람이 6.25 전쟁 때 낯설고 물서른 땅에 와서 저렇게 고생하다 죽어서 그 사람을 이렇게 부르는 거거든요. 우리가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는 이들은 엄밀하게 말하면 죽은 이들이에요. 저희가 지금 이름을 불러가며 이게 무슨 영적으로 죽은 사람들이죠. 이렇게 이야기를 하실 수 있어요. 아, 저분이 신앙은 있는데 아직 시간이 없고 바빠서 교회에 못 나오는 것뿐이라고. 그렇게 위로받으면 우리가 안 돼요. 왜냐하면요, 신앙이 있으면 시간 상관없이 교회 나오거든요. 다 지금 신앙 안에서 돌아가신 분들이에요. 이분들을 깨워야 되거든요. 예수님께서 나사로가 죽은 지 나흘 되었을 적에 그 무덤에 와서 그 잠자고 있는 나사로에게 뭐라고 부르셨어요? 나사로야 나오너라. 예수님께서 분명히 나사로가 잠들었다 말씀하셨고 나중에는 죽었다 이야기를 하셨고요. 나와서 부르셨어요. 우리 성경 창세기에 보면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이렇게 묻지 않으십니까? 성경에서 말하는 소위 하나님의 롤콜인 것 같아요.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부르셨죠. 사무엘에게도 사무엘아 사무엘아. 저 모세에게도 저 가시나무 떨게 했을 적에 모세야 모세야. 하나님께서는 종종 당신의 사랑하는 백성들의 이름을 친히 부르셨어요.
아, 내 종들아 다 나오라, 그게 아니셨고요. 아브라함, 아브라함, 사무엘, 사무엘. 심지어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핍박했던 그 사울에게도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이름을 부르셨습니다. 저는 이 숫자를 세는 것에 대해서 사실 개인적인 갈등은 있어요. 새벽 기도회 때 말씀을 드렸어요. 자꾸 숫자를 이렇게 세고 교우님들에게 그날 그날 이렇게 명단을 이렇게 주실 때 드리면서 다윗 생각이 좀 나더라고요. 다윗이 숫자 세다가 하나님께 징벌 받았잖아요. 그죠? 그래서 한번 혼난 적이 있거든요. 근데 왜 다윗이 벌을 받았나 봤더니 다윗이 숫자를 세라고 한 것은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는 것보다 자기 군대를 의지하기 위해서 그 일을 하다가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함에 대한 심판이라고 말씀하셨거든요. 근데 저는 제가 한번 좀 물어봤어요. 하나님, 제가 이렇게 사람들의 이름을 일일이 부르는 것은 제가 제 능력을 시험하기 위함입니까? 아니면 우리가 영혼을 구원하기 위한 그런 마음입니까? 만약에 제가 제 능력과 아니면 숫자에 연연한다고 하면 우리가 지금 이름 부르는 것을 멈출 수밖에 없고, 만약에 우리가 영혼들에 대한 깊은 관심이라고 하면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시라고 저는 확신을 했습니다. 153명에 대한 목표를 세운 것도요, 사실 알고 보면 이게 거의 다 다른 숫자이거든요. 목적 없이 기도하고 목적 없이 전도하는 것보다, 영혼 구원하겠다고 하는 것보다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영혼을 의지하고 부탁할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에 대한 귀한 경험을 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지난 안식일 예배 시간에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면서 오늘 보니까 한 100여 명 정도 오신 것 같다고 그랬더니 찬양도석에 계신 두 집사님이 이게 숫자를, 교인의 숫자를 세더니 나중에 오후에 그러시더라고요. 목사님 100명이 아니라 한 120명 왔는데요 그러더라고요. 그때 제가 무슨 마음이 들었냐면, 아, 우리 교인들도 이제 숫자를 세고 있기 시작하는구나. 이것은 무슨 의미냐면 영혼을 보고 있다는 의미로 저는 받아들이는 거예요. 이제 백성들을 보고 있구나. 이제 누가 오고, 사실 이건 영혼에 대한 관심이잖아요. 우리가 우리의 눈을 열어서 백성들을 보기 시작한다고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영혼들을 보내주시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제 한 친구 목사가 저 동종환 앞에인데 이 목사님은 교인이 결석하면 반드시 일요일까지 방문을 했어요. 안식일부터 시작을 해갖고 일요일을 안 넘어가는데 이 친구의 별명이 독일 병정이에요. 이 길을 걸어가면 정말 아주 가운데로 그냥 거침없이 가는 이 공수부대 출신 신학생이었고 목사가 됐는데, 그래서 이 목사의 지론은 일요일까지 방문 안 하면 교인을 놓친다. 그게 지론이었어요. 근데 저희가 이제 이렇게 친구들이 뭐 이야기하면 어떻게 그렇게 교인이 금세 놓치냐 그랬더니 아니라는 거예요. 자기가 보면 교인이 결석을 하면 반드시 일요일까지는 방문해야 한다. 그래서 교회 장로님들하고 하여튼 계속 이야기를 해갖고서 계속 방문을 한 거예요. 하여튼 일요일을 넘기지 않았대. 그래서 제가 그랬죠. 아니 어쩌다 보면 시골에 갈 수도 있고 말 못할 사정으로 못 올 수도 있는데 약간 여유를 좀 주고 한 2주 정도 안 오면은 우리가 본격적으로 방문해야 되지 않느냐 그랬는데 아니라는 거예요. 그 친구가 그런 말 할 때 예전에 제가 저 서부 지역에서 목회할 때 은평교회에 백상진이라는 목사님이 계셨어요. 저는 제 목회 선배 가운데, 목회자 가운데 그분처럼 또 이렇게 정말 불철주야 일하는 목회자는 처음 봤거든요. 이분은 방문하는 날 방문 집사가 아파서 못 나옵니다 그러면 반드시 나오라 그래서 교회에 누워있게 하셨어요. 제가 실제로 봤거든요. 교회에 있으라 그랬고, 만약 어느 집사님이 금요일날 시골을 내려갔는데 못 올라온다 연락을 하면 4번씩이나 전화를 하시더라고요. 올라오라고. 와서 안식일 지키라고. 그래갖고 그 집에 한 오빠가 그분도 장로님이었는데 막 신경질 내면서 보냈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 교회가 어떻게 되겠어요? 제가 기억하기로는 그 은평교회는 은평교회 세운 이래로 그 목사님 계실 때 가장 활발했던 교회였던 것 같아요. 제 친구 이야기로 다시 돌아와서요. 이 친구가 이제 거기에서 목회하다가 다른 곳으로 이제 발령받아 갔습니다. 전에 했던 교회보다 4배 정도 교인이 큰 교회였어요. 예전에 하던 대로 그렇게 방식을 했는데, 교우님들이 피곤해하기 시작을 했어요. 아, 목사님, 우리가 사정에서 안식을 못 갔는데 굳이 그냥 와갖고 방문을 오니 교우님들도 피곤하고, 그러다가 죄송한 이야기야 2년 만에 너무 힘들다 그래갖고 목사님을 이제 보내드렸어요. 새로운 목사님이 오셨는데 이 목사님 보니까 목사님 너무 열심히 일을 안 해도 되니 얼마나 좋아요. 그래서 이제 여행도 다니고 심지어는 골프를 치러 장로님들하고 또 필리핀도 갔다 올 정도로 재밌게 지나다가 이제 가셨어요.
올해 새로운 목사님이 가셨는데 이 목사님은 연합회 선교 일을 했던 분이라 교회를 이제 분석을 하는데 제일 먼저 본 게 뭐냐면 농명책이었대요. 이 농명책을 열어보니까 교적이 몇 명까지 돼 있냐면 1340명까지 돼 있는데 안식일에는 한 250명만 나오는 교회였어요. 그러니까 1000여 명이 없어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목사님이 그 1000여 명이 어디 갔는지를 찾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다 교회 재직들하고 모여서 전출 가신 분, 돌아가신 분, 그 다음에 쭉 따지는데 한 600여 명 정도가 행방불명이더래요. 그걸 가지고서 이제 안식일마다 다 조를 나눠갖고 찾아가게 했는데 굉장히 좋은 결과가 생겨서요. 이 목사님의 제가 제 이 말에 대한 걸 전해 들었기 때문에 어제 신빙성 있나 한번 다시 한번 통화를 했는데 맞다고 그러더라고요. 제가 드린 말씀 그대로예요. 처음에는 교회 장로님들이 목사님 이렇게 하는 거를 또 교우님들이 싫어하다가 5, 6년 전에 제 친구 목사가 그렇게 하려고 하다가 이제 못하고 간 거를 떠올리고 교인들이 많이 놀아도요, 무슨 마음이냐, 이렇게 교회라면서 놀면 안 되나 하는 그런 게 있거든요, 사실은. 재밌게 지내긴 하는데 이렇게 영혼에 대해서 관심도 없고 우리가 이렇게 살아야 되는가. 재미는 교회는 있는 것 같은데 우리끼리 그런 마음 한구석 속에는 그런 마음들이 이제 도사리고 있었거든요. 근데 새로 오신 목사님이 그 영혼구원에 대한 관심을 아주 일으키고 잃은 양에 대한 것을 계속 호소하시니까 5, 6년 전에 보내버린 목사님이 생각이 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 싶어갖고 정말 열심히 일을 해서 이런 양들이 교회로 돌아오기 시작을 하는데 아주 부단히 이제 찾아 나선 거죠. 안식일에는 반드시 방문을 하고, 그 다음에 그 못한 사람들은 목회부에서 평일날 다시 방문하면서 이분들이 돌아오는데, 목사님 말씀은 새신자가 교회에 오면은 이분들이 이렇게 교회 생활에 적응하고 십일조를 드리고 안식일 지키는 게 이렇게 쉽지 않은데, 옛날 잃은 양이나 장기실자가 다시 오면 그 신앙하는 거는 굉장히 쉽다는 거예요. 교인들이 이제 눈이 뜬 거예요, 영혼구원에 대한. 저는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이제 공식적으로 롤콜을 좀 하자고 하는 이 롤콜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교회 주보에 보시면 오늘의 말씀에 보면 여기 네 부류의 사람들을 이름을 적었습니다. 농명책에 있는 사람들은 아직 이름이 못 왔어요. 너무 복잡해갖고 아직 교회 이제 우리 재직들하고 이분이 누군지 확인해야 되는데, 여기 있는 이름은 전도의 전부터 계속 불렀던 이름인데 이 이름을 이제 같이 불러보는 겁니다. 이제 저랑 같이. 자, 한번 다 보셨죠? 구도자입니다. 자, 우선 구도자부터 먼저 이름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최서운, 김인자 비, 박분선, 이정우, 최태철, 장진희, 김숙자, 성순경, 유근환, 고복자, 전경호, 이창선, 최문길, 서혜숙, 최금조. 자, 2번 장기 결석자 및 이른 양입니다. 시작. 유영미, 강서경, 길춘난, 민병주, 이영숙, 신지환, 김용문, 서재선, 이화자, 최용춘, 성다정, 신은경, 김선미, 최다은, 최수빈, 김채린, 황보현, 백승구, 이한곤, 강명희, 성다영, 최나경, 고영미, 최낙원, 이은영, 김태희, 장경철. 여기 아는 분 이름도 있고 내 자녀도 있고 가족도 있죠. 제 친구도 두 명이 여기 있어요. 왜 이놈들이 안산 사는지 모르지만 이 이른 양들입니다. 3번은 중기 결석자는요, 이제 그래도 교회에 얼굴을 비치고 계시는 이제 분들인데 이분들을 중기 결석자로 했습니다. 자, 읽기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박현선, 김종설, 김은경, 안칠석, 장금순, 김영자, 최선학, 신윤원, 신동광, 차재덕, 서주희, 이혜미, 이혜림, 강호일, 김장혜, 박혜성.
어떤 분은 장기 결석자에서요 중기 결석자로 내려오신 분이 있으니까 이분들은 이제 단기 결석자가 되면서 또 나오실 거 아닙니까? 4번 진리를 찾는 이들입니다. 시작. 김영희, 노옥래, 박인숙, 안중식. 저는 감동을 받았습니다. 교우님들도 감동을 받으셨습니까? 영혼구원에 대한 하나님의 은혜가 이분들에게 아주 빠른 시간 내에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저희들이 성만찬 예식을 시작하면서 이제 겸손 예식을 시작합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3장에 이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겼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기는 것이 옳으니라. 저기 오늘 겸손 예식 하실 때 좀 부탁을 드립니다. 늘 하던 분들끼리 하지 마시고요. 이 청년들은 청년들 가운데에 좀 이렇게 같이 해야 할 사람들을 찾아주시고, 그리고 집사님들 가운데 또 이렇게 좀 같이 해주시고, 제가 이 세종예식하고 올라오면 세종예식 안 하고 우두커니 앉아있는 꼭 서너 명의 청년과 그 집사님들이 계시는데 본당에 한 사람도 남지 마십시오. 이제 다 내려가셔서 이 겸손 예식 하시고 세종 예식 하시고 올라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세종 예식 시작합니다.